인터뷰 시작하나요?
어, 시작하나요?
여기 앉으면 될까요? 어.
여러분 안녕하세요.
방송인 장성규고요.
주식회사 슈카 친구들 슈카입니다.
밀리의 츠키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직장에서는 일에 집중해야 되죠. 가끔은 피곤하기 때문에 화장실로 몰래 이동을 해서 모바일 게임 같은 거 가끔 한 판 하고 오곤 합니다.
너무 좋은 게 앱에서 포즈를 추천해주는 것도 있더라고요. 아, 이런 포즈 있구나 해서 다양하게 찍는 것도 많아졌습니다.
아이들이 쓸 수 있는 좋은 앱들도 많잖아요. 그런 것들을 다 한 번씩 체험해 보면서 하고 싶은 것을 찾아 나갔으면 좋겠어요. 저는 다 지원해 줄 의향이 있습니다. 하고 싶은 거 다 해!
무엇보다도 선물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
근데 첫째가 제일 사랑하는 선물이 구글 플레이 기프트 카드면 끝나요.
올해 연말에 뭐 할 거냐고요? 구글 플레이 라이브에서 선물을 많이 준다는 소식이 있습니다.
제이의 가족, 국민들과.
선물 빵빵 터지는 연말 필수템을 갖춘 구글 플레이 라이브에서 같이 놀아요.